아, 좋다.
너무 좋죠?
네. 가슴도 트이고, 마음도 트이고, 바다가 온통 저격같습니다.
요 바닷가가 이 원래 그 전해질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 어싱 접지를 이렇게 맨발 걷기 하다 보면은 자유전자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건강을 찾기 위한 사람들이 이 바닷가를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네. 너무너무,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걷다 보면은 이 가부하가 없잖아요.
예.
모래밭 때문에, 모래 때문에.
예. 예.
그리고 신체적으로 좀 걷기 어려우신 분들도 맨발 걷기를 바닷가를 많이 찾고.
네. 특별히 뭐, 무릎 관절이나 허리 아픈 사람들한테도, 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좋죠. 좋죠.
네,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 운동은 하고 싶은데 신발을 신고다 보면은 가바가 많이 걸려요.
예.
힘들죠.
예.
임영웅의 그 모래알 노래가 생각이 나네.
예.
<laughs> 그 노래를 들어보니까 너무 깊게 패이지 않게 걸어주세요.
<laughs>
뭐 그런 가사가 나오대. <laughs> 발자국 봐.
예.
발자국 만들어 봅시다. 아이고, 발이 제 발보다 더 남성발 같네. 발이 이쁘다. 더 좀 시커매지고 싶은데 하얘가지고. 나보다 훨씬 건강해진 발이네.
진짜, 아, 그게 아니라, 그, 저기, 멜라닌 색소가 제가 많은 거죠.
그런가요?
예. 아예 멜라닌 색소가 적구만요. 또 축복받은 거 아니에요. 잘 타지도 않고.
<laughs> 그렇죠. 이제 얼굴 같은 경우 이 햇빛을 받으면 금방 빨갰다가 금방 하얘져 버려요.
예. 예. 우리는 탄대로 그냥 그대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솔직한 사람입니다.
<laughs> 뭐 그게 솔직한 거야. <laughs> 별걸 다 솔직하고 연결시키네.
예, 예.
최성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예, 행복합니다.
두 분이 같이 오니까 더 행복하죠?
예.
예, 완전히 좋죠.
<laughs> 우리 절의 쌈지수
둘이 같이 와야죠.
예.
안빵마님 <laughs> 주신의 여사님.
<laughs>
반갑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한 몸이야, 한 몸.
한번 그러니까 딱 깜딱지.
어디로 가나. <laughs> 예, 깜짝이.
깜딱지.
<laughs> 그러니까요.
365일. <laughs>
정말 성공이네.
반갑습니다.
그래요?
작년에 그 맨발 걷기 여행도 많이 하시던데 올해도 많이 하십시오.
예, 올해 많이 했어요.
작년에도 해운대도 다녀오시고 막 그랬는데.
예.
예.
아, 근데 상주는 다녀왔는데 좋더라고요.
같이 가요.
상주가 좋더만.
아, 상주요.
길고.
상주가.
진짜 상주가 좋더라.
아, 그래요.
남해 상주
알겠습니다.
한번 가자 그래도 예,
정말,
네네네.
좋아요,
남해 상주 정말로 모래도.
상당히 길고.
예.
예.
행복한 시간 가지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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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겸 씨 얼굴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아, 예?
웃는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이 세상에 가장 이쁜 얼굴이 웃는 얼굴이에요.
예. 꽃 중에 꽃, 아름다운 미소.
하면서 두 분 신입 회원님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우리 박숨신님하고 정미덕님 잠깐만요.
정미덕, 이쁜 정미덕님.
행복하시죠?
네.
어때요? 소감 한마디씩만.
저는 이걸 좋아했거든요. 그 헬스나 자전거도 한 4대가 있는데 별걸 다 해도 살이 안 빠졌는데 맨발 걷기 하니까 조금씩 <laughs> 빠져서 이걸 이제 계속 하기로 했어요. 아픈 데는 없는데 하여튼 다이어트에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게 최고입니다.
네.
예방.
네.
우리 정미덕 씨 어때요?
아, 저는 저희 남편이 지금 1년 좀 넘게 계속 쌈지숲이랑 이렇게 다니면서 했거든요.
예.
근데 안 믿어졌어요.
맨발 걷기 회원이에요.
맨발 회원이에요. 오래됐어요. 근데 그냥 살도 많이 빠고 건강도 엄청 좋아진 걸 보고 저도 따라서 이렇게 제가 하게 됐어요.
살이 많이 빠졌지?
네.
내가 보니까 두 분 늘씬하고 얼굴도 예쁘신 게 전부 맨발 덕분이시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좋은 시간 가지세요.
바다를 보니까 생각이 나네요. 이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는 뭐게요?
뭘까요?
말씀해 보세요.
가장 찬 바다?
가장 차가운 바다. 아유, 그걸 모르세요. 썰렁해.
<laughs> 아, 설렁이. <laughs> 예.
그러면 그걸 못 알아맞혔으니까
예.
가장 뜨거운 바다는 또 뭘까요?
따뜻해.
땡! 해보세요. 옆에 우리 오빠도 오라버니도 말씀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 뭐예요?
가장 뜨거운 바다.
열바다.
열바다.
맞습니다. 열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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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가장 행복한 바다. 이렇게 둘이 걸으면, 가장 행복해.
예.
가장 행복한 바다. 행복한 바다는 무엇일까요? 사랑해.
사랑해. <laughs> 아, 내가 그건 맞췄어야 됐다. <laughs>
<laughs>
진짜 그 좋다.
바닷소리지.
언니가 저 우리 언니 아니다. 우리.
올해 나이가 몇이에요?
저요?
예.
알아맞혀보세요.
나이가 좀 궁금해가지고.
아, 그래요? 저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네.
<laughs>
그 돌고 있는 게 마이너스 전자예요. 근데 이건 눈에 보이지 않게 아무 적으니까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정체돼 갖고 있어, 세포가.
지금 이건 오장육부를 깨우는
그래서 진동을 해가지고 그걸 깨워주는 거예요. 원자를.
움직여줘.
예, 그러니까 7조 개가 되는 그 세포들이 깨어나야만 어째 사람들이 활동적이고 나태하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진동은 그 우리 발바닥에 용천이 있잖아요.
진동.
그 용천에다가 탁 내 집중을 하고 무릎을 약간 이렇게 하면서 몸에 힘을 쭉 빼고 흔드는 거예요.
생각을 흔들고 흔들. 빼고
누나, 막 음악이 맞춰서 음악이 이제 무슨 이제 뭐 힐링 음악이다 좋고 요새 나오는 막 힙합도 좋고 막 음악을 틀어놓고 이제 그게 맞춰갖고 자기도 모르게 막
옹알이 옹알이.
옹알이를 하면서 이렇게 흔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세포가 활성화된다 이 말이죠?
옛날에
네, 세포가 예, 세포 하나 안 나가.
몸을 흔들어주면 깨우는 거 자체가.
그게 양전자가 활성화된단 말이죠.
깨우는 거.
아니, 음전자가.
깨우는 거예요. 음전자를 깨워가지고 양전자하고 거기서 서로 만나기 싫 항상 거리를 두고 돌고 있다는 거지.
음전자. 고기가
양전자를, 음전자가 양전자를 하고 이렇게 돌고 있는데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은 이놈들도 쉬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 처음에는 억지로 하다가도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막 노랫소리만 들리고 이제 호흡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내 생각이 딴 데로 퍼질 때는 호흡을 하는 거예요. 호흡을. 단전 호흡을 하든지 복식 호흡을 하든지 호흡을 하면서 그 생각을, 잡생각을 올려 뛰는 거예요.
김정은님이 제대로 지금 하고 계시구나. 하고 계시. 우리 정인겸님도 하고 계시고.
이거는 당이라는 것을 좀 아니까. <laughs>
한 달 다녔습니다.
아, 경험 있으시구나.
자,
네. 그런 걸 알지, 안 모르지.
이렇게 칼치기.
요새 뭐, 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말해봤자 소용도 없.
간략으로 이렇게 당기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더, 그 음악에 맞추기가 좋더라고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뱃살 빼기.
이렇게 막 한 10분씩 하고 막 땀에 젖어가지고 뭐
뱃살도 빼고 단단해져야 돼, 여기가.
여기 타키가 많으면 멍이 들어. 방전이.
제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반대치기 합니다. 해가지고.
고개도 흔들고 저절로 고개 운동, 목
다 저는
고개를 흔들면서.
운동.
아, 지금 이게 지금 단전치기 하신 거죠? 예?
아, 이것은 저기 저 진동수련이에요.
진동수련.
단전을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진동수련.
단전 운동도 되고.
단전치기는 이제 손바닥을 오목하게 해가지고 여기가 공기가 좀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어깨에 힘을 빼고 툭 놓는 거예요.
공기.
하나, 둘, 셋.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어깨까지 올렸다가 툭, 툭, 툭 놓는 거예요. 이렇게. 여유가 있으면 이제 도리도리 해도 돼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예.
여기 있어요, 여기.
I know you feel this movement right here. You just be vibing, reaching, reaching for something within you. I know you feel this movement right here. You just be vibing, reaching, reaching for something within you.